총장님 취임 정말 축하드리고요. 현재 코로나로 인해서 학생들이 많은 문제 상황을 겪고 있는데 이를 총장님께서 잘 파악하셔서 코로나 상황을 잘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종식되고 나면은 학생들과 실제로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취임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건국대학교가 연구환경 개선을 통해서 혁신적인 발돋움을 할 수 있는 학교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아, 저는 학교 다닐 때 뭐 교환학생이나 다른 취업 지원 프로그램 통해서 준비 잘 해가지고 좋은 직장 취업할 수 있었고요. 후배들도 그런 다양한 프로그램 경험할 수 있게 많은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고, 어, 모교임을 자랑스러워할 수 있도록 학교 잘 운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학생들이 강의를 더 잘 들을 수 있게 수업권을 보장해 주셨으면 좋겠고, 다양한 전공 체험의 장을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학교의 학생 창업이 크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학생들이 도전하고 성공할 수 있도록 창업 프로그램과 인프라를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세포신호 전달 실험실의 학생들입니다. 대학 연구 발전의 시작은 대학원 연구에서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석박사 학생들에 대한 지원을 꼭 부탁드립니다.
학생들을 위한 장학 예산을 많이 늘려주시고 모든 구성원들이 화합하는 소통과 상생의 경영을 펼쳐주시면 좋겠습니다.
발전하는 우리 대학을 위해 무의식적인 답습을 경계하고 교육의 질적 향상을 도모할 것을 강력히 부탁드립니다. 건국대학교의 발전을 위해 명문사학으로의 도약을 위해 총장님의 성심에 저희의 열정을 더합니다.
제 후배들도 저보다 더 많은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총장님이 많은 기회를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존경하는 학교법인 유자원 이사장님과 건국가족 여러분, 친애하는 건국대학교 교수와 직원, 사랑하는 재학생 여러분, 그리고 자랑스러운 동문 여러분과 이 자리에 함께하신 내빈 여러분, 저는 오늘 건국대학교 제이십일 대 총장으로서 엄숙한 소명을 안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건국대학교는 대한민국의 역사와 함께 온 명문사학입니다.
우리 모두가 존경하고 자랑스러워하는 상허 유성창 박사님은 나라를 잃은 그 엄혹한 시기에도 언제나 나라를 다시 세워야겠다는 상념건국의 큰 뜻을 품으시고 우리 건국대학교를 세우셨습니다. 우리 건국대학교의 역사는 시대의 어려움에 정면으로 맞선 도전의 역사였고 공동체를 위한 헌신의 역사였습니다. 저는 도전과 헌신의 상호정신에 소통과 상생의 철학으로 새로운 건국대학교를 창조하는 창조건국 길에 나서고자 합니다. 저는 건국대학교의 미래를 여는 리더로서 창의성을 강조한 교육을 근본으로 삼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미래사회가 요구하는 인재는 틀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움을 만들어낼 수 있는 창의적인 인재입니다. 저는 창의적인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창의성 교육 시스템을 통해 다양성을 경험하고 이를 융합하여 새로움을 창조할 수 있는 교육으로 미래사회에 대응하겠습니다. 초연결, 초지능, 초융합 시대에 걸맞는 교육 내용과 방법을 혁신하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을 도입한 혁신교육 인프라를 갖추어 나아가겠습니다. 사랑하는 건국가족 여러분, 저는 상생의 경영을 학교 정책과 운영의 근본으로 삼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상생의 바탕에는 상허 유성창 박사께서 강조하신 서로의 믿음, 신을 전제로 합니다. 대학과 교직원, 교직원과 학생, 학생과 대학이 서로 소통과 상생을 통해서 만족을 느낄 수 있는 상생의 소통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건국가족 여러분, 저는 산학연계 클러스터를 통해 산학교육의 실체적 구현 방법을 제시하고 그린 뉴딜과 연계된 대학교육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그린 뉴딜센터와 미래융합기술센터의 수행 업무를 포괄하여 집행하는 연구기관 설립을 통해서 건국대학교가 그린 뉴딜과 사 차 산업혁명 등 정책적 수요와 사회적 수요를 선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린 건국은 생태와 환경, 생명을 포괄하는 그린의 개념을 중심에 두고 다양한 학문 분야의 융합을 통해서 이 시대 문제를 해결하는 건국대학교의 미래 가치입니다. 그린 건국, 글로벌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사이버 교육 연구 플랫폼을 통해 국내 인재들을 길러내는 글로벌 사이버 대학으로 건국대학교를 발전시켜 나가고자 합니다. 이런 도전을 위해서는 구성원 모두의 창의성을 높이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교수님들의 연구 주기를 고려한 유연한 교육 연구 지원 체계를 고민하겠습니다. 연구 인센티브나 업적 평가 제도를 정비하고 연구 환경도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산학협력 네트워크를 확충하고 능동적으로 국내의 우수 인력을 발굴하는 인재유치 티에프티를 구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건국가족 여러분, 저는 우리 대학을 변화시켜 건국대학교를 세계 백 대 대학교에 진입시키고 세계를 선도하는 명문사역의 반열에 올려놓겠습니다. 건국의 구성원들이 협동과 상생의 정신으로 건국의 힘을 발휘한다면 건국대학교가 미래의 자랑스러운 대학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다고 굳게 믿습니다. 저는 창조적 혁신으로 미래를 선도하는 대학이라는 슬로건을 제시하면서 건국대학교의 새로운 백 년을 준비하겠습니다. 저에게 총장으로서의 직분을 허락해 주신 건국가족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국대학교 화이팅!
건국대학교 화이팅!
건국대학교 파이팅!
건국대학교 화이팅!
건국대학교 화이팅!
건국대학교 화이팅!
창의적 혁신으로 미래를 선도하는 대학, 건국대 화이팅!